저는 불꽃축제에서 폭죽의 최고 높이는 폭죽을 쏘아 올린 속력에 따라 달라진다. 지면에서 수직인 방향으로 초속 V로 쏘아 올린 폭죽의 T초 높이 H는 이러한 식이 된다라고 했는데 일 번, 이 번 뭐 각각 풀어보면 되겠죠? 일 번에서 초속 이십일이라고 했으니까 V가 이십일인 거죠. 그럼 V 값을 대입하면 식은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 티 제곱 더하기 이십일 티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럼 얘는 지금 y를 h라고 썼고 x를 t라고 쓴 이차 함수의 식이다 라고 봐도 무방하겠죠? 그러면은 식을 정리해보면 되죠? 그럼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로 묶어서 마이너스 사 점 구 t제곱 더하기, 어, 마이너스 사 점 구분의 이십일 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 점 구분의 이십일이 얼마인지 계산하기 위해서 열 배, 열 배 똑같이 해주고 약분해보면 칠, 삼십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 점 구에 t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 티와 같다. 그러면 칠분의 삼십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칠분의 십오니까 지금 상수로 칠분의 십오의 제곱만큼을 더하고 빼줘야 완전 제곱식으로 묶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임의로 이렇게 상수를 더하고 빼주고 세 개 항을 묶어서 티 마이너스 칠분의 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십오의 제곱에 현재 마이너스 사 점 구가 앞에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분배해보면 되겠죠? 얘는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 티 마이너스 칠분의 십오의 제곱에다가 뒷부분 지금 플러스로 바뀌고 사 점 구 곱하기 칠분의 십오 곱하기 칠분의 십오가 되니까 사 점 구는 다시 십분의 사십구로 바꿔줄게요. 계산을 해보면 칠, 칠, 사십구 약분되고 오로 나눠서 이, 삼. 그래서 이분의 사십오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최고 높이를 구하여라 라는 것은 문제에서 최대값을 물어보는 것이니까 얘는 이분의 십오 미터가 되겠고, 그때 걸린 시간이라는 것은 그때 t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칠분의 십오 초라고 해주면 되겠죠. 뭐 칠분의 십오 초라는 것은 칠 점 오 초라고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나눌게요. 이 번에서도 마찬가지로 해볼 수 있는데, 어, 최대값 사십오네요. 이 번은 지금 V가 다르죠? V가 사십구라고 했으니까 걔를 대입해서 식을 다시 써보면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 티제곱 더하기 사십구 티, 얘도 마찬가지로 Y가 H가 된 거고 X가 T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식을 정리를, 얘를 다시 정리해보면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로 묶을게요. T제곱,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면 되겠네요. 십 티. 그럼 여기에다가 이십오만큼 더하고 빼야겠죠?
그래서 앞에 세 개 항을 묶어주면 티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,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사 점 구가 계수로 붙어 있다. 그래서 분배를 해보면 다시 h는 마이너스 사 점 구에 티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어, 사 점 구인데 십분의 사십구라고 할게요. 곱하기 이십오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죠. 그래서 얘는 뭐 약분해보면 이, 오 해가지고 이분의 이백사십오가 되겠네요. 음. 그러면 t가 오일 때 최고 높이, 즉 최대값은 이분의 이백사십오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번에서는 이분의 이백사십오 미터고 시간은 오 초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